할렐루야. 우리 구역 가정예배 나오신 우리 동산의 가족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여러 가지로 참 복잡했죠. 복잡한 상황이지만은 오늘 구역 가정예배를 통해서 다시금 말씀으로 정화되어지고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주부터 우리가 구역 가정예배 좀 순서를 정해서 영상을 보기 전에 이렇게 하자라고 권면해 드렸는데 잘 그렇게 하고 계신 거죠? 예. 못하셨다고요? 오늘부터라도 꼭 이렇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고요. 또 찬송, 정해진 찬송이 있으니까 찬송을 꼭 찬송을 드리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보기 전에 꼭 성경을 읽으시고 그 다음에 영상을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뒤에는 그냥 끝내지 마시고 개인적으로 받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배운 내용들을 되새기면서 개인 기도하시고 주기도로 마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고 그랬죠? 더 중요한 거는 은혜를 나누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저는 제일 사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원래는 저희가 함께 모여서 구역 예배를 드리고 함께 말씀을 공부하면서 그 은혜를 그 자리에서 나눌 수 있는 게 구역 모임과 구역 예배의 가장 큰 장점이었는데 지금 그렇게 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라도 꼭 하시라는 거예요. 꼭 이제 마친 뒤에 우리 구역원들, 구역장하고 서로 전화를 하시던지 문자 메시지를 서로 교환하시던지 카톡을 하시던지 줌을 통해서 받은 은혜들을 서로 나누어 보시고 새롭게 깨달은 사실들, 결심한 내용들을 서로 나누면서 이렇게 서로 연락하고 소통할 때 이 구역가정 예배가 비록 비대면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진행되지만은 더욱더 큰 은혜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멘이라고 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아멘입니다. 꼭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두 번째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주제는요, RESET 시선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RESET이라는 주제 첫 번째, 우리의 신앙을 RESET하기 위한 첫 번째 주제가 뭐였죠? 네, repent, 회개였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우리의 신앙을 RESET, 다시 초기화시켜서 재시작하고 재작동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나 바로 I, 우리의 시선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찬송가 314장 다 찬송하셨죠? 네, 그렇게 하신 줄 믿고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인데요. 이미 다 읽으셨죠? 아, 못 읽으셨다고요? 다음엔 꼭 읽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 한번 저랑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도 읽기만 해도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신앙이 리셋되기 위한 두 번째 주제, 시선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가르치고 말씀하고 있는가를 문제를 해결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기 전에 외울 말씀을 빠뜨릴 뻔했네요. 네, 외울 말씀이 있죠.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것이 오늘 핵심적인 말씀이고 꼭 마음속에 새기면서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신앙의 RESET을 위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 이제 회개, repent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주제이죠. 우리의 시선입니다. 우리의 눈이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여러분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있나요? 아, 저를 바라보고 계시다고요? 네, 다행입니다. 지금은 저를 바라보시고 화면을 보시면서 공부하시면 되니까 맞는 거예요. 네. 근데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우리의 시선이 중요한데, 자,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둬야 될까요? 근데 우리가 늘 시선을 주님께 두고 말씀에 두어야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와 같은 믿음의 시선을 방해하는 것들이 정말로 많이 있지 않나요? 아, 내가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도 내가 좀 말씀을 좀 읽고 또 가급적 다른 것들보다 좀 예배하는 영상들을 시청하고 또 말씀 영상을 시청하면서 그렇게 시선을 고정시키고 신앙생활에 나아가야 되는데, 그와 같은 믿음의 시선을 방해하는 것들이 정말로 많이 있지 않나요? 네. 여러분 어떠한 것들이 있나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대표적으로 아마 휴대폰이 아닌가, 또 TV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또 그 외에 이제 내적으로는 걱정과 염려들이 되겠죠. 겉으로는 늘 휴대폰을 끼고 살잖아요, 우리는. 네, 어디를 가든지 24시간 동행하는 게 휴대폰, 또는 틈 날 때마다 쉴 때마다 늘 동행하는 게 TV, 또 그 외의 시간은 이것저것 복잡한 생각 가운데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결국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방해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이러한 것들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리셋되지 못해요.
우리의 신앙이 온전한 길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일깨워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우리의 시선을 바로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하나요? 어디에 두어야지만 됩니까? 오늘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의 말씀이요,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우리의 시선의 그 방향은요, 첫 번째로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이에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 사람들을 좀 보라는 거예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은 이미 히브리서 12장 이전 11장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가리켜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믿음의 사람들은요, 정말로 어려운 형편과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며 나아갔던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허다한 증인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대로 생각한다고, 우리가 보는 사람들, 우리가 보는 것들이 늘 보면 약간 세속적이고 약간 이 세상적, 세속적인 게 참 많이 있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보다 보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따라하게 되고 좋아하게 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은 요즘에 먹방이 상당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배가 불러도 먹방하는 사람을 보면 괜히 배가 고파지고 그것이 먹고 싶어져요. 그러니까 보는 대로 우리의 욕구를 자극하면서 그렇게 자꾸만 그런 길로 나아가게 한다라는 거죠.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먹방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보는 대로 늘 그렇게 행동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보는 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되는가? 자꾸만 그런 세속에 찌든 사람들, 욕망에 사로잡힌 사람들 가운데 똑같이 그냥 돈을 쫓아가고 명예를 쫓아가고 권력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히브리서 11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사람들, 그 증인들을 좀 바라보자라는 거예요. 그때에 우리의 두 번째 시선을 발견하게 돼요. 우리 두 번째 시선은 어디에 두어야 됩니까? 십자가의 고난을 인내하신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이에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 예수님이에요. 결국 허다한 증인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도 결국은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곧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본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봤기 때문에 그들이 숱한 어려운 환경들 가운데에 때로는 실수도 했어요. 때로는 실패도 했어요. 믿음 없는 생각들도 했고 믿음 없는 어떤 행동들도 했지만은 궁극적으로 그 시선을 계속해서 그 하나님께, 그 예수님께 두었기 때문에 그들이 믿음의 선조가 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결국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요, 늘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을 바라보면서 그 속에서 그들이 바라봤던 예수 그리스도, 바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라는 사실, 거기에 우리 시선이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것이 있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RESET, 다시금 온전한 신앙의 길로 성장할 수 있고 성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요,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우리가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 또 십자가에서 고난을 인내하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런 시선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좀 구체적으로 이 부분을 좀 우리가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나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구체적으로 써보시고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상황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 속에서 구체적으로 좀 써보시라는 거예요. 아마 학생들은 학생들 나름대로의 시선이 있을 것이고, 어떤 직장인이라면 직장인 나름대로의 시선이 있을 것이고, 가정주부라면 주부로서의 시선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시선들 속에서 정말로 온전한 신앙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여러분 구체적으로 좀 고민해 보시고 기도하시면서 꼭 써보시고 그와 같이 온전한 믿음의 시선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들을요 꼭 나눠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우리의 시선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우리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지금 여러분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것들, 여러분 하고 싶은 것들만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다시금 눈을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바라봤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다시 우리의 신앙이 리셋되어지고 더 성장하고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 우리 동산의 가족들과 구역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RESET을 위해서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과 예수님께 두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바로잡아 주시고 매 순간마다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도 꼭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샬롬.